이제 단 일주일 후면 드라마가 끝이 나기 때문에 풀어야 할 숙제들을 하나씩 풀고 있는 수지맞은 우리인데요. 이번 회를 통해 기억을 찾게 된 현성, 콩이를 낳고 달라진 나영, 선영과 우창에 가까워지는 관계, 아라 친모의 등장 등을 볼 수 있었죠. 먼저 정말 오랜만에 이어지는 아라의 전개를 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뜬금없이 등장한 친모였기도 했죠. 사실 해당 부분을 기다리게 만들었던 장면들도 있었기 때문에 왜 이제서야 등장한 건지 정말 궁금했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한참 전에 수지가 선영이 친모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과정 중에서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을 당시 아라에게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친모를 그리워하는 아라의 모습이 등장했고 또 그런 아라를 보며 마음 아파하는 수지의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통해 아라 친모 전개가 이어질 거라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도 했죠. 하지만 마당집을 찾아오는 다른 인물의 전개는 찾아볼 수 없었고 그렇게 흐지부지 사라져버린 아라의 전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너무 황당하게 느껴진 부분이기도 해서 나중에 얼마나 큰 전개로 다시 등장하게 될까 궁금하기도 했었는데요. 때문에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다리고 있던 전개기도 했는데 마지막을 일주일 앞두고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된 거죠. 회차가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서 아직 풀어야 할 다른 중요 전개들도 많기 때문에 친모가 다시 등장했다고 해서 아주 복잡한 전개가 이어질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요. 그만큼 흥미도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되겠죠. 하지만 어쨌든 아라의 결말을 만들기 위해 등장한 인물인 만큼 그녀의 등장이 조그만한 에피소드라도 만들어내게 될 것 같은데요. 아마 친모가 아라를 다시 데려가려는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하게도 마당집에 머물지 친모를 따라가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아라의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죠. 개인적인 의견이라면 아라가 친모를 계속해서 그리워하긴 했지만 마당집을 떠나는 선택을 하진 않을 것 같아 보이기도 한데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마당집에 줄곧 함께 해왔던 가족 같은 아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마지막에 친모를 따라 떠난다는 결말이 이상해 보이기도 하고 이미 마당집 가족들과 진짜 가족이 되어버린 아라기도 하기 때문에 갑자기 찾아온 친모를 따라가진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선영과 우창의 관계가 급속도로 진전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만약 두 사람이 결혼하는 결말을 보여주고 싶어 한다면 혹시나 그 상황 때문이라도 아라가 선영과 우창을 떠나게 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사실 두 사람이 결혼한다고 해도 아라의 엄마 아빠로 살아왔기 때문에 오히려 아라가 남게 되는 결말이 더욱 좋지 않을까? 진짜 아라의 엄마 아빠가 된 선영과 우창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욱 아름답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그렇듯 좋은 결말을 위해 등장한 아라의 친모긴 하지만 조금 더 일찍 등장했다면 아라의 전개도 선영과 우창의 전개에도 흥미로운 부분들을 많이 만들어줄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선영과 우창의 전개가 너무 급속도로 진행된 것도 조금 아쉽다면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수지와 우리, 나영과 현성만큼의 분량을 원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해당 드라마에서 선영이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게 크기도 하기 때문에 선영에게 있어 아주 중요하다면 중요해 보이는 우창과의 전개가 너무 짧지 않았나 싶은데요. 물론 우창에게 마음을 빨리 열게 되는 선영의 상황이 되었어도 당장 수지와 우리의 일로 우창과의 상황을 신경 쓸 틈 없었겠지만 그럼에도 장수나 윤자와의 다른 갈등 상황들이 있었을 수도 있고 처음부터 끝까지 개인 에피소드가 없었던 정순과도 재미난 상황을 만들 수 있었을 거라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결말이 어찌됐든 찜찜한 아라 친모 전개와는 달리 행복한 결말이 될 것 같아 보이는 선영과 우창의 상황이라 결과적으로는 좋은 상황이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다음이라면 콩이를 낳고 달라진 나영의 상황이 인상 깊었죠. 콩이를 낳자마자 콩이만을 지키기 위해 재단을 포기하는 나영의 충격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놀라울 정도로 모성애를 보이는 나영이라 아마 많은 분들께서도 놀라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성의 강한 모습과는 달리 콩이를 안아보지도 못하며 불안해하는 나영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정확히 어떤 이유에서 그런 행동을 보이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해당 부분이 아주 중요한 상황을 만들어내게 되겠죠. 당장은 콩이를 절대 잃을 수 없다 말하는 나영이지만 결국 콩이를 포기하는 나영이 되진 않을지 혹은 반대로 콩이에게 더욱 집착하는 이상한 나영이 되지 않을지 이외에도 정상적으로는 보이지 않는 나영이기 때문에 왠지 콩이와 나영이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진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아마도 그런 상황을 곧 현성이 알게 되지 않을까 싶고 이번 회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콩이를 보며 눈물 짓던 현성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나영이 콩이와 함께 행복할 수 있게 도움을 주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나영이 용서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됐든 이혼하게 되는 상황이 됐든 어떤 상황이 되었더라도 콩이를 불편해하는 나영을 보기 힘들어하는 현성이 될 것 같은데요. 그저 지금 가볍게 예상되는 상황이라면 그 모든 순간들마저 책임져야겠다 생각한 현성이 결국 나영을 용서하고 다시 받아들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정말 상상만 해도 토악질이 나올 것 같은 결말이지만 콩이를 불행하게 만들 인물로는 보이지 않는 현성이고 그래도 자신의 아내인 나영 역시 쉽게 버릴 수 없다 생각하게 될 것 같죠.
그런 결심을 하게 되면 마리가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나서겠지만 마리도 아들들밖에 모르는 바보기도 하기 때문에 결국 현성의 선택을 돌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현성이 기억을 되찾게 되고 이어진 예고를 통해 기억을 찾았다는 사실을 가족들에게 밝히는 현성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다시 진태와 갈등이 생긴 것 같은 장면이 등장하는 것을 보니 그 상황을 계기로 진태는 완벽하게 집에서 떠나버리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정말 바보같이도 기억을 잃은 척 연기하며 아버지를 곁에 두려 했던 현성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아마도 그런 상황은 이어지지 않을 것 같죠. 아마 현성이 그러려고 했다는 걸 진태가 알게 되었다면 더더욱 자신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때문에 가족들의 상황이 어찌됐든 가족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됐든 진태는 무조건 집을 떠나 사라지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고를 보니 아마도 다음 이어질 회차나 그 다음 회차를 통해 보게 될 장면이 될 것 같은데요. 참 악한 인물이지만 마음이 아프기도 해서 여러모로 아쉬움을 많이 남기는 캐릭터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또 행복한 소식, 수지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볼 수 있었는데요. 더욱 행복한 결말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